조계종 제14교구 본사 금정총림 범어사가 열암곡 마애부처님 바로 모시기 다라니 기도를 봉행했습니다. 금정총림 범어사는 지난 5일 주지 정오스님과 조계종 미래본부 사무총장 성원스님, 부산불교연합신도회 이윤희 회장을 비롯한 신도 등 사부대중 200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부처님 앞에서 바로 모시기 다라니 기도를 봉행했습니다. 이날 사부대중은 열암곡 마애부처님을 참배하고 다함께 다라니 기도를 올렸으며, 행사는 조영택 금정불교대학 총동문회장의 발원문 낭독과 삼귀의, 반야심경 봉독, 주지 정오스님의 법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주지 정오스님은 법문을 통해 열암곡 마애부처님을 바로 모시는 일이 곧 내 참된 본성을 찾는 것이고 국가가 바로 서는 것이며 대한민국이 행복해지는 계기가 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열암곡 마애부처님 바로 모시기에 이렇게 동참을 하게 됐는데, 아마 열암곡 마애부처님을 세우는 것이 결국에는 내 본성을 또 내 마음을 바로 세우고 나아가서는 국가가 바로 서고 또 대한민국이 행복하게 지는 어떤 그런 계기가 아닐까.